제2회 송정해변 초중학교 풋살대회에 대한 오늘 설명을 송정동 체육회 수석 부회장님이신 정영태 수석 부회장님하고 하겠습니다. 수석 부회장님 인사.
네, 반갑습니다. 송정동 체육회 수석부회장 정영태입니다.
저는 사무국장 김진홍입니다. 지금 초등학교 5개 팀, 뭐 중학교 12개 팀, 그 다음에 여자중학교도 지금 3개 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학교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양운중학교, 일광중학교, 정관중학교, 동백중학교, 대청중학교, 상당중학교, 동아중학교, 해강중학교, 반여중학교, 부흥중학교, 신도중학교, 센턴중 이렇게 해서 12개 팀을 해운대 관내 교육청 지역을 안배를 해서 12개 팀을 선정을 했고요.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신도중학교, 부흥중학교, 해운대 여자중학교 이렇게 세 팀이 풀리그전을 갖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작년에는 여자중학교 안 했지 않습니까?
네, 작년에는 초등학교하고 중학교만 경기를 하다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학교 그 스포츠 클럽 활성화에 따른 여학생들이 빗발치는 그 문의가 있어가지고 저희들도 참여 좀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일부 학교를 올해는 그 시범 경기로 해서 세 개 학교를 선정을 해가지고 요 대회가 잘 운영이 되면은 내년부터 좀 확대를 해서 경기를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축하 공연 그 개회식 때 이제 일광중학교 작년에도 했지 않습니까?
네.
새롭게 이제 또 한 학교 더 들어왔는데.
예, 작년에는 일광중학교에서 고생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 학교를 더 이렇게 섭외를 해서 동백중학교가 참여하는 걸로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좀 알뜰한 개막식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송정초등학교도 작년에처럼 두 팀, 댄스 동아리 12명, 그 다음에 방과 후 방송 댄스팀 24명, 이렇게 총 식전 행사에 축하 공연이 4팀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조금 다르게 작년에 해보니까 사실은 우리가 벌써 2회째가 됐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앞으로 뭐 10회, 20회 계속될 것 같은데 기록을 조금 남겨두자. 아이들이 중학교 뭐 졸업하고 고등학교, 대학교 가고 이러하면 송정에서 찾게 되고 이렇게 될 건데 내가 뛰었던 것도 한번 보고 싶게 하고 이래 해서 이번에는 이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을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새로운 거 자꾸 시도하는데 오늘 또 이 영상이 조금 뭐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설명에 참여 못 하신 분들이라든지 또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릴 예정인데 그 부분 이제 조금 색다르게 이제 진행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우리 물론 이제 학생들한테는 학교에 지금 현재 동영상 초상권 동의서를 다 받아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회는 뭐 초등학교는 어떻게 풀리그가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네, 초등학교는 이제 5개 팀이 1개 조를 구성해가지고 풀리그를 해서 상위 팀들 1, 2팀이 이제 결정이 되는 거고요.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12개 팀이 3개 학교 4개 조를 구성해서 풀리그를 예선 풀리그를 실시를 하고 각 상위 2개 팀이 다음날 이튿날 8강 대전표를 작성해서 결승까지 이렇게 녹다운제 토너먼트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중학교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여중학교도 마찬가지로 3개 팀이 풀리그를 거쳐서 1, 2, 3위를 그렇게 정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토너먼트 형식의 경기 방식을 주로 하려고 하다가 이왕이면 아이들한테 조금이라도 운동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더 주기 위해서 조별 리그를 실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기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이들이 해수욕장에 와서 경기를 마치고 그냥 바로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서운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해서 아이들이 충분히 그날은 경기를 여러 학교하고 경기를 해서 아이들한테 좀 나은 생각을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경기 구성을 했습니다.
지금 수석부회장님께서 중학생은 예선 첫날에 그러면은 조별리그 하고 8강을 보면 예.
그렇죠. 중학교는
조가 어떻게 됩니까?
4개 조가 좀 남자 중학교 같은 경우는 4개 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개 조에 3개 학교, 그래서 일단 대전표가 지금 나와 있는데 그 대전표에 의해서 상위 2개 팀이 8강으로 진출하고 1개 팀이 이제 탈락하는 걸로 해서 그러면은 4개 팀이니까 8개 팀이 다음날 8강 토너먼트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니까 이제 남자 중학교 4개 조가 돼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대진표는 어제 사실은 요 촬영하기 전에 대진표 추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조는 일광중, 부흥중, 동아중, 2조는 신도중, 정관중, 양운중, 3조는 동백중, 반여중, 해감중, 4조는 상당중, 대청중, 센텀중, 이렇게 4개가 정해졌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첫날 그 대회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개회식은 한 10시부터 지금 개회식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개회식 하기 전에 학생들은 입장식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늦어도 9시 40분까지는 경기장에 일단 모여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10시 정각에 축하 공연을 시작해서 바로 개회식이 진행을 될 예정입니다.
개막식이 끝나고 나면 이제 경기가 시작되는 겁니까?
네, 개막, 그렇죠, 그렇죠. 개막식 끝나고 나면은 개막식 첫 경기로 송정초등과 강남초등학교 경기가 개막식 끝나고 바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개막식 약 한 50분 정도의 소요를 우리 잡고 있는데, 그래서 정각 경기 시간은 11시 정각에 첫 경기가 시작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의 탈의 작년에 뭐 허용했는데 이번에 허용이 됩니까?
아, 그거는 저희들도 사실 작년에 첫 게임을 하다 보니까 그 사실 예측을 사실 못했습니다. 해수욕장에서 하다 보니까 그걸 약간의 암묵적으로 허용을 했던 것 같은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경기 중에 상의 탈의는 할 수가 없도록 그렇게 규정상 그 대표자 회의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학교 체육복 혹은 유니폼, 만약에 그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학교는 저희들이 따로 팀 칼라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들이 유니폼을 제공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각 학교별 그 선수단은 12명으로 구성돼 가지고 있는데 경기 인원은 5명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골키퍼 포함입니까?
포함입니다. 경기는 우리가 엔트리는 12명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경기 교체 멤버는 수시로 심판과 협의를 해서 수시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경기 규칙은 대한 풋살 경기 연맹 규칙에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방식은 시간상만 조금 아이들이기 때문에 조금 축소를 해서 전후반 각 10분씩 해서 20분 경기 이렇게 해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작년에도 이렇게 봤지만 백사장에서 이 하는 그런 경기다 보니까 체력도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되고 생각보다 오히려 그 다치는 부상의 강도는 적은 것 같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일반 경기장에서
속도가 좀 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진행되는 뭐 축구나 풋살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딱딱하니까 디딤발을 딛는 순간에 모든 그 체중이 하체 부분으로 다 갑니다. 가다 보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부딪힐 경우에는 아무래도 근력이 약한 학생이 이렇게 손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바닷가 같은 경우에는 모래사장 폭이 힘을 씀으로 해가지고 힘 자체가 분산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서로 부딪혔을 경우에도 큰 사고 없이, 작년 같은 경우에도 한 건의 사고 없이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전성 부분은 오히려 낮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체력적인 요소가 조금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경기 방식을 수시로 교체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교체한 학생이 다시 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체력을 최소한으로 축소를 할 수 있도록 심판진에서 그렇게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그 이제 신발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있었는데 신발은 그러면은 올해도 뭐 어떻게?
예, 원래 <clears throat> 해변 풋살은 사실은 신발 벗고 하는 게 맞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나 아니면 저 남미 쪽은 해변 풋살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 이렇게 영상을 보면은 대부분 신발을 벗고 하는데, 저희 이제 국내에서는 아직 해변 풋살 대회 자체가 보급이 안 돼가 있어서 거기에 따른 뭐 공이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시설이 좀 미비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돌출되지 않은 신발, 그러니까 우리 축구화 외에 뭐 예전 같으면 축구화 밑에 어떤 볼록하게 튀어나왔던 어떤 이런 부분, 굉장히 그 아이들한테 위협적이 될 수 있는 그런 신발들은 사용을 못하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신고 다니는 실내화라든지 거기에 버금가는 기준을 정해서 저희들이 경기 출전 전에 세밀히 관찰을 해서 결정을 지으면서 바로 경기장에 내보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작년처럼 그 대나무에 학교 깃발, 출전한 학교 깃발 싹 다 걸어서 바닥에 미리 이제 비치를 해놓을 꼽아놓을 설치해 주실 예정이죠.
그렇죠. 아무래도 학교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게 실질적으로 아이들이 와서 볼 수 있는 게 긴 대나무 깃발에 자기 학교 기가 걸려 있다는 걸 보고 많은 자긍심을 가질 겁니다. 저희들도 사실 엘리트 체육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 깃발을 경기 끝날 때까지 쭉 걸어서 나열해 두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좀 특색 있게 바닷가니까 대나무를 이용해서 아이들한테 그 홍보를 많이 하면은 아이들이 작년도 보니까 굉장히 좋아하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올해도 그렇게 했으면 되겠습니다.
예, 할 예정인데 작년에 보니까 관광객들도 굉장히 대나무 깃발이 한 20개씩 막 꼽혀가 있고 뭐 이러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어하기도 하고 사진을 찍기도 하고 어떤 학교가 왔는지 이제 뭐 구경도 하고 가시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올해도 똑같이 학교 팻말은 이제 주최 측에서 그리고 생수 뭐 이런 것도 주최 측에서 다 하는 거로.
예, 예, 그렇죠.
예.
생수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물에 들어가서 막 수영 안 할 정도의 그런 형태면은 아이들이 언제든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학교마다 이제 참여하는 학생들한테는 기념품하고 뭐 키링 체험도 하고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그러고 뭐 준비대가 있는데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그 작년처럼 똑같이 학교별로는 이제 파라솔 한 4개 정도 비치를 해서 짐하고 학생들이 쉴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인데.
네. 예, 특이하게 지금 유일하게 전국대회가 지금 일반부는 강릉시청과 김해시청인가 하여튼 진해시청이 아마 팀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경기를 재작년 남해 상주해수욕장에서 시행했던 그 축구대회를 보면 해변 풋살 대회를 보면은 상당히 그냥 몽골형 텐트만 이렇게 주위에 쳐놓고 조금 보기에도 좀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은 조금 특색 있게 그런 텐트를 지향을 좀 하고 송정 특색에 맞는 파라솔을 이용해서 축구장 주변에 쭉 쳐놓으면은 굉장히 바다하고 해수욕장하고 이렇게 보이면서 누구나 관중석에서 봤을 때 축구장과 바다가 이렇게 한눈에 이렇게 딱 들어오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고 근래 보기 드문 어떤 그런 경기장 구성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올해는 보니까 이제 그 학교 그 풋살 대회 경기에 참여하는 학교가 팀이 한 20개 팀, 그 다음에 이제 공연에 참여하는 팀 4개 팀, 뭐 그 내빈 진행요원 이렇게 되면 한 400명 정도 이렇게 이제 풋살 대회에 그 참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보니까 이를 참여했다가 경기 사이에 시간이 조금 많이 남다 보니까 이 학생들이 이제 무엇을 할 건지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송정에서 그 바닷가에서 수많은 학생들이 와서 이제 송정초등학교도 오고 이렇게 하는데 주민들이 이제 조금 다른 꼭 축구 말고도 다르게 학생들이 또 와서 참여할 수 없느냐 이래서 이 부분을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작년에도 그 대회 기간에 부대 행사라고 하죠. 연결 행사를 조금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CPR 교육, 그 동명대 응급구조학과 교수님하고 학생들이 와서 학생들한테 안전도 챙겨주면서 CPR 교육도 이제 좀 하기도 했는데, 그러고 서핑보드 지금 뒤에 거리가 있는 것처럼 저렇게 전시회 포토존도 만들고 뭐 이렇게 이제 그거 부분보다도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주민들이나 다 학생들, 구경 나온 학생들 이 바다를 즐길 수 있도록 조금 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요번에는 그 송정동 그 행정복지센터에서 이제 문화 행사를 저희들하고 같이 조금 몇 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닷가에 우리 어릴 때는 뭐 우리 소지종이도 막 널어놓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 바다 엽서 체험이라고 해가지고 뭐 저울 대보름 때 왜 소원종이 적어가지고 뭐 저울 대보름에 틔우기도 하고 이래 했는데 뭐 그런 개념으로 바다 엽서를 적어서 바닷가에 한 일주일 정도 전시를 해서 전시하고 또 원하시는 분은 나중에 또 태워드리기도 하고 가져가실 분은 가져가기도 하는 그런 체험도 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송정동 그 주민센터에서 그 행정복지센터에서 바디 페인팅 체험을 좀 요번에 새로 하나 개설을 해서, 그거는 뭐냐면 아이들 오면 선생님 두 분 해가지고 다 첫날에 이루어집니다. 그 그림 그려가지고 아이들 그 인생 네컷이라고 우리 이제 체육회하고 송정동 주민자치위원회 행정복지센터에서 그 인생 네컷 사진을, 즉석 사진을 빌려가지고 참여한 사람들 아이들 사진 찍어 기록도 가져가기로 했는데, 그것도 바디 페인팅 해가지고 뭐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키링 체험은 대회에 참여한 아이들한테 열쇠고리, 그 서핑 보드형 열쇠고리 나무로 만든 거 그래가지고 그림 그리고 자기 가져가기도 하고 뭐 요런 것들. 그 다음에 보드 방명록, 그 다음에 그 우리 이제 송정 서핑 연합회에서 서핑 보드 그 한 대씩 학교별로 한 대씩 정도 해가지고 아이들이 막 이렇게 하고 나면 대회를 작년에 같은 경우 8강 끝나고 나면 좀 탈락한 학교들이 굉장히 심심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보드 한 대씩 가지고 자기들이 그 위에서 타고 뭐 하는 건 아닌데 타고 놀고 추억을 가질 수 있도록 보드도 대회하는 그런 시간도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하고, 물론 안전요원까지 그 송정 서핑연합회에서 이제 책임지기로 했습니다. 그러고 쭉 내려다 보면 여기 우리 대회를 송정동 체육회에서 이제 주최 주관하기는 하지만 사실은 그 송정동 주민자치위원회, 송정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기획사업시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특이하게 송정동 주민만으로 이렇게 큰 대회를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후원에 이제 해운대 교사축구회라는 팀들이 지금 후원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 참여하게 된, 뭐 우리 수 부회장님도 해운대 교사축구회 소속으로 알고 있는데 이 참여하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됩니까?
사실은 이 축구 우리 풋살 대회가 이렇게 생기게 된 계기는 저희도 해운대 교사 축구의 HTFC라는 그 해운대 교육청 소속의 어떤 체육선생님들이 예전 약 한 15년 전부터 초중학교 스포츠 클럽 축구 대회를 저희들이 주관을 한번 했어. 아이들한테 이렇게 매주 주말을 통해서 주말 리그를 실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일부 우리 교사 축구의 회원 중 이제 고문으로 계신 우리 서른대 백영진 이런 선생님들이 이제 퇴직을 하면서 그래도 일단 일반 학생들이 학교에서 운동하는 체계화된 어떤 그런 체육 활동보다도 자연과 함께 바닷가에서 우리가 한번 아이들한테 어떤 기회를 한번 줄 수 있는 방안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해운대 교사 축구에서 모든 걸 좀 많이 지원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경기를 만들기 위해서 예산상의 어려움도 많이 있었지만은, 왜냐면 그에 관련된 뭐 심판이라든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행정적이나 업무적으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 교사 축구에서 담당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송정동에서는 지역 주민들이 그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장을 마련해주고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들이 합의 일치가 잘 되어가지고 작년 1회도 멋지게 이렇게 대회 치렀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올해도 교사축구에서는 모든 부분을 이렇게 지원을 할 그렇게 그럴 예정입니다.
사실은 이 대회를 만드는 게 뭐 그 관에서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구청에서 한 200만 원 정도 지원을 해주기는 했지만 그 뭐 최소 아마 아무리 줄여도 2천만 원짜리 이상 행사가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주민들이 십시일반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 후원을 많이 해주셨죠. 큰 후원사도 있지만은 그 해주신 이유가 뭐냐면 우리들은 어릴 때 바닷가에서 수영도 하고 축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그때는 백사장 폭이 넓었기 때문에 그래서 형님들하고 같이 놀기도 하고 뭐 관광객들이 여기 와서 끼기도 하고 씨름도 하고 막 그렇게 막 바닷가를 같이 공유를 하며 즐겼습니다.
그렇지.
요즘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제 가족 그 형제도 적고 학생도 적고 그러고 다들 그 이제 인터넷 그 게임 쪽으로도 많이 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즐거움을 아이들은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걸 좀 그 다시 우리가 느꼈던 거, 우리가 재밌었던 거를 아이들이 또 느낄 수 있게 한번 기회를 제공하자. 이래서 주민들이 십시일반 많이 참여해 주시기도 하시고 해서 그리고 지금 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서 진짜 이제 바다 엽서 전시회라든지 뭐 또 인생 네컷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하면 더 많은 이 송정 주민들이 바다를 향유하는 공유하는 방식을 옛날하고 조금 더 크게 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주민만 후원해 주신 게 아니고 조금 크게 이렇게 보면 우리 메인 후원위원회 중에 이제 회사 중에 하나가 아진 일렉트론입니다.
예.
아마 그 여기 그 회장님이 이제 대표자께서 그 최철수 대표님인데 그 송정 초등학교 출신입니다.
예.
그리고 본인이 이제 부산시 축구협회 부회장도 하셨죠.
회장, 예, 예.
예, 회장님도 하시고, 예, 그렇게 하셔서 동네에도 관심이 많으시고, 그 진짜 양심이 많으시고, 또 그 축구에도 굉장히 이제 그 관심이 크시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굉장히 크게 좀 후원해주고 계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해운대 블루라인, 지금 해운대 블루라인 때문에 이쪽에 많은 관광객들이 그 바다를 즐길 수 있는데, 블루라인에서도 또 이런 체육적인 부분, 아이들의 체육적인 부분과 문화적인 부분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많이 좀 후원을 해주고 계시고, 아까 말한 뭐 행정복지센터뿐만 아니라 주민자치위원회, 주민들을 대표하는, 그리고 이제 여기 고향, 여기가 이 고향이신 단체 이제 모임 회원들의 모임인 송정향인회에서도 예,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자, 어쨌든 제가 짧게나마 조금 긴 시간인데 짧게는 아니고 뭐 중구난방일 수도 있는데 우리 정현태 수석 부회장님을 모시고 2025년 제2회 송정해변 초중학교 풋살대회에 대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오늘 설명을 드리고, 앞으로도 이제 대학 학교별로 자기 홍보 영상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후원하시는 분들, 안 그러면 그 행사를 만드는 분들이 진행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그 영상이나 뭐 사진으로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기록은 뭐 저희들이 아직 뭐 수석 부회장님도 아직 건강하신 것 같고 <laughs> 학교는 뭐 은퇴하시고 지금도 아직도 뭐 스포츠 강사로 하고 계시고, 그래서 한 10년 정도는 책임지고 이 10회까지는 우리들이 만들고 또 후배들이 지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고 있으니까 또 뒤에 또 10년, 뭐 더 후배들 뭐 30년, 40년 이렇게 이런 추억들, 영상들 기록해서 송정동 체육회라는 그 이제 유튜브 방에다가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처음 하는 거라서 아마 굉장히 어색할 겁니다. 그래도 너그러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뭐 오늘 잘 하셨습니까?
예, 수고했습니다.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죠.
하여튼 올해 해변 풋살대회가 잘 될 수 있도록 많이 협조를 좀 부탁드리고, 저희 그 준비도 왔던 손님들이 기분 안 상하게 굉장히 잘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주민과 협조를 해서 제2 풋살 대회를 성대하게 이뤄내도록 그렇게 준비를 만전에 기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